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스터캠 CNC 선반 관련해서 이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예, 사실 구독자 요청 강의고요. 마스터캠 X5 버전 가지고 이제 작업을 진행할 거고, 이게 기본적인 거긴 한데 이제 환경설정을 좀 물어보신 분도 계시고요. 기초적인 거 한번 좀 설명드리고, 일단은 뭐 순서는 상관없지만 왼쪽에 이제 환경 설정이라고 하는 이런 좀 자료가 있긴 한데, 요거는 또 제가 블로그에다가 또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할 거고, 여기 내용 있는 거 토대로 좀 뭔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되셨죠? 자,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면 마스터캠 이제 화면을 이제 켜놓고 보면 밀링이라고 이제 초기 값이 좀 나오죠. 물론 세팅한 거에 따라서 이게 밀링이 먼저 나올 수도 있고 선반이 먼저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지금 일단은 밀링이 나온 상태라서 여기 지금 쓰고 있는 이 머신, 즉 밀링을 머신 형태에 들어가서 선반이라고 해서 기본 값으로 바꿔주시면 여기 밑에 하단에 선반이라고 한 개가 더 생겨요. 물론 여기서 그냥 바로 선반 작업해도 되는데 여기 있는 밀링 좀 보기가 싫죠. 그러면 어쨌든 간에 이 두 개 중에 그룹 2번이 제일 마지막이잖아요. 이 마지막 기준으로 해서 상단에 새 파일 클릭하시고 확인 예 누르시면 다시 선반으로 미안합니다. 요거 누르시고 아니요 누르시면 됩니다. 선반으로 들어왔죠. 자, 다시 만약에 그 밀링으로 가고 싶거들랑 머신 형태의 기본값 들어가셔서 예, 새 파일 누르고 요거 저장하는 거 아니요로 하시면 다시 밀링으로 돌아오게 돼요. 되셨죠? 어떤 분들은 이걸 다 끄시더라고요. 끄거나 아니면 다시 뭐 설정 들어가서 뭐 이게 환경설정을 막 찾아보고 이렇게 하시기도 하던데, 물론 여기서 세팅이 다 가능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지금 환경은 밀링이잖아요. 바꾸고 싶다는 거죠. 그러면 머신 형태에서 선반 들어가서 기본값 들어가고 마지막에 2번에 되어 있는 이 마지막에 선반을 다시 새 파일로 클릭하고 아니요 누르시면 다시 선반이 다시 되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좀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그리고 물어보신 것 중에 작업을 하시다가 이런 경우가 있나 봐요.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려고 팔레트를 이렇게 당겨 놨어요. 그러고 모르고 닫았어요. 근데 여기 없어요. 그죠? 자, 이걸 다시 되돌릴 거면 다시 리셋하는 방법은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하단에 보면 툴바 상태 로드 안에 들어가서 2D toolpath라고 클릭하시면 다시 여기가 리셋이 돼요. 이해됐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요거 정도 좀 먼저 설명해 드렸고요. 됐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선반 관련된 환경 설정을 좀 할 건데, 여기 뭐 기본값 하라고 했는 건 지금 이제 방금 한 거고요. 한번 해본 거고, 이제 설정에 컨트롤 정의 관리자라고 하는 란으로 좀 들어가 볼 겁니다. 여기서 어떤 걸 볼 거냐면 포스트 바꾸는 걸 좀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물론 포스트 짜는 것까지는 이제 강의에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포스트, 그러니까 마스터캠에서 제공하는 포스트가 몇 가지가 있는데 많지는 않아요. 선반은 한 두세 가지가 되는 것 중에 나는 딴 걸 좀 쓰고 싶다는 거죠. 그죠? generic 판하고 뭐 2X 뭐 이런 걸 쓰고 싶어요. 지금 MPL펜이라고 하는 포스트가 기본 포스트가 되어 있을 텐데 그 포스트가 쓰기 싫고 난 다른 포스트 쓰고 싶어요. 그럴 때는 포스트를 이제 수정 어떻게 하는지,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변경하는지를 좀 설명드릴게요.
여기 왼쪽에 있는 써 있는 것처럼 설정에, 그죠? 컨트롤 정의 관리자로 들어가서요. 하면 창이 하나 뜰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 세팅된 포스트는 요게 세팅이 돼 있나 봐요. MPL pen. 그리고 지금 아마도 처음 컴퓨터에다가 이게 캠을 까신 분들은 아마 여기 지금 몇 가지가 있죠. 그죠? 몇 가지가 있어서 아마 한 가지 요거만 있을 거예요. 얘들은 제가 이미 좀 땡겨서 한번 썼던 거기 때문에 있는 거고, 아마 여러분들은 선반 기준에서는 MPL pen이라고 하는 요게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거 쓰기 싫고요. 나는 generic 화낙 2X 이거 쓰고 싶어요. 물론 저는 이미 미리 떼어놨지만, 그럼 얘를 어떻게 불러오고 세팅하는지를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지금 세팅은 뭐로 돼 있다? 예, 맞아요. 요거 MPL pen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왼쪽에 포스트 프로세스 요거 한번 눌러주고요. 요 순서가 여기에 다 들어있다고 좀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실 여기 지금 불러온 건 다 불러왔죠, 그죠? 이미 다 불러왔는데 요거, 그죠? 요 파일 삭제할게요. 그냥 얘도 삭제해버리고 요것도 그냥 삭제해버리겠습니다. 지금은 단순히 이것만 있다고 생각하죠. 자, 상단에 여기 하단에 파일 추가 눌러보시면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마스터캠에 들어있는 기본 포스트가 들어있고요. 이런 것들은 뭐 포스트를 따로 만들어 놓은 거라서 뭐 좀 이렇게 안에 들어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고, 혹시라도 외부에서 포스트를 만들었거나 어떤 다른 업체에서, 그죠? 포스트를 만들어 줬거나 내가 포스트를 만들었거나 하면 그 포스트를 나중에 여기다가 심어 놓으면 됩니다. 네, 아무튼 우리가 쓰고자 하는 건 generic 화낙 2X라고 하는 걸 제가 쓰고 싶다 그랬죠. 얘를 선택하시고 열기 누르시면 이렇게 로딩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특별히 선택할 건 따로 없어요. 선택한다고 바뀌는 건 없어요. 요 이제 파일 넘어가서 선택을 하고 이게 들어왔죠? 그럼 이걸 굳이 선택할 필요는 없고요. 상관없이 그냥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 열어보시면 포스트가 두 개가 이제 업로드가 됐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죠? 내가 사용하고 싶은 포스트는 generic 화낙 2X입니다. 얘를 클릭을 해놓고요. 됐죠? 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놓고 상단에 여기 저장 버튼 보이십니까? 요거 아닙니다. 요거 저장 버튼 눌러주셔야 됩니다. 요거 저장. 저는 이미 한번 했기 때문에 녹색 화살표지만 체크 표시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X가 돼 있을 수도 있어요. 빨간색으로. 어쨌든 저장을 한번 누르면 요게 조금 바뀔 거예요. 어쨌든 자, 2X 화낙으로 바꿔놨죠? 네, 그럼 됐고요. 자, 그 다음 확인으로 빠져나오시면 돼요. 자, 그래놓고 이렇게 하면 세팅이 됐다? 그렇지 않아요. 그냥 방금 한 건 설정 안에 컨트롤 정의 관리자에서 만든 거고요. 우리가 머신에 적용하는 관리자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업로드를 시킨 곳이 바로 컨트롤 정의 관리자고, 이 업로드 된 걸 내가 캠 짤 때 써먹는 곳이 바로 머신 정의 관리자예요. <laughs> 그래서 이 파일로 이 경로로 좀 들어와 보시고 이렇게 뜨시거들랑 개의치 마시고 확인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이거 왼쪽 계속 따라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포스트 프로세스 어떤 거 쓰고 있냐라고 나오는데요. 우리 이거 아니고 2X로 쓴다 그랬잖아요. 요거 바꿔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generic 화낙 2X less라고 되어 있죠. 선반이라고 써 있네요. 자, 그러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저장하시겠냐 그러면 그냥 예 한번 누르시면 됩니다.
또 물어볼 겁니다. 예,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돼요. 됐나요? 이렇게 예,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포스트가 이제 짜지는 거죠. 그러면 우리 한번 지금 선반이지만 아무거나 한 개 사각형을 하나 그려놓고요. 그 다음 가공 경로에 황삭으로 이거 하나만 클릭하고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선택 아무것도 할 필요 없이 확인 한 번 더 누르고요. 자, 그 다음 상단에 지원 눌러가지고 여기에 활성된 포스트가 generic 판악 2X로 되어 있는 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죠? 포스트가 바뀌었다는 걸 아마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요걸 물어보셨더라고요. 어쨌든 그죠? 뭐 물론 기타 등등 몇 가지가 있었지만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를 추려서 지금 강의를 찍고 있다고 좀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포스트가 바꾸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내가 쓰고 싶은 포스트만 잘 준비되어 있다면 그 해당하는 위치에 심어놓고 방금처럼 불러와서 머신 관리자에 또 저장까지 해주시면 언제든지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보면 그 이제 포스트 가지고 이제 출력을 하면 NC 코드가 짜지잖아요. 그럴 때 이제 NC 코드 상에 뭐 EOB를 추가하는 방법, 그 다음에 뭐 전개번호 넣을까 말까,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보통은 이게 IJK 이런 방식으로 이제 R 값이 표현되기도 하거든요. R 값이 표현이 우리가 R 쓰고 있는 건 <laughs> 이해되죠, 여러분? 그리고 IJK라고 했지만 IK 값으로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X, Y가 없고 Z니까요. 근데 이제 보통은 이런 세팅 하단에 보시면 이런 세팅을 하지 않으면 아마 IK 값으로 나올 거예요. 선반에서도 IK 값을 쓰기는 해요. 근데 선반에서 IK 값을 여러분들 잘 이해가 되시나요? 아마 어렵죠. 그죠? 근데 제 강의를 들으면 내용은 다 알 수는 있긴 한데 선반에서 그냥 R 방식 쓰는 게 가장 속 편합니다. 그죠? 어쨌든 그 세팅은 또 여기서 진행되는 부분이라서 요거 한번 설명하고자 합니다. 되셨죠? 자, 상단에 설정 들어가 보시면, 그죠? 여기에 이제 컨트롤 정의 관리자 들어오고 <clears throat> 저는 이미 좀 세팅을 해놨지 싶은데요. NC 출력에 들어가서 저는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쓴다는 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뭐 문자는 문자 파일은 뭐 120줄, 그 다음에 소수점 시퀀스 쓸 거냐 말 거냐 물어보는 건데 사실 이게 크게 의미는 없고요. 의미는 없지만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시퀀스 번호를 따로 쓰고 싶거들랑 1000단위, 1000단위로 1010, 1020, 1030 뭐 이렇게 쓰겠다 그런 의미로 좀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번갈아 나오는 EOB 문자 이 부분을 원래는 아마 디폴트 값은 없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보통 우리가 EOB를 쓰고, 그죠? 이거 장비에 넣어도 EOB가 붙고요. EOB 없이 장비에 밀어놓고 에디터 그 MD 이게 에디터 창에서 보면 EOB가 다 들어있을 거예요. 자동으로 들어갈 겁니다, 요즘은. 그러니까 EOB를 굳이 안 써도 상관은 크게 없지만 어쨌든 교육상으로는 여기를 켜놓고 59번이라고 주면 세미콜론 요게 이제 적용됩니다. 문자 뒤에. 그렇죠? 한 블록 뒤에 요 EOB가 이렇게 적용된다는 거. 요거 이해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원호 쪽 가가지고 이제 반경 방식, 즉 R 방식으로 쓰겠다. 그 다음 원호 자르기 뭐 180도에 자르겠다. 요렇게 요 정도 세팅하고 저는 쓰고 있습니다. 예, 요거 물어보신 것 같아서. 그죠?
요거 활용을 뭐 이렇게 해보시면 좀 어떨까 싶네요. 이렇게 세팅하셔서 쓰면 될 것 같아요. 되셨죠? 세팅이 끝났으면 확인 누르시고 예 누르시고 그냥 또 예 눌러주시면 이제 적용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 세팅 쓰시면 되고, 다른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시다가 보면 이걸 끄는 경우가 가끔 있을까요? 작업을 막 실컷 했어요. 근데 이걸 껐어요. 작업, 여기 왼쪽에 보면 히스토리 창 혹은 작업관리자 창이 없어졌어요. 없죠, 그죠? 그죠? 물론 단축키 있긴 한데 상단에 가보면 여기 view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 보면 작업관리자 표시라고 하는 Alt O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요거 눌러주시면 다시 작업관리자가 뜹니다. 은근히 이거 못 찾아서 문의 주신 분도 계십니다. 되게 별건 아닌데, 그죠? 이렇게 좀 해주시면 아마 좀 이렇게 어떻게 세팅하고 환경 설정하는지에 대한 기본, 특히나 포스트를 어떻게 바꾸고 어떻게 내가 적용시키는지의 설명도 구독자, 요거 물어보신 우리 구독자분한테 좀 답변이 됐을 것 같아요. 되셨죠? 네, 되셨습니다. 그럼 뭐 요 강의는 여기까지 좀 진행하기로 하고요. 다음에 또 이제 캠 관련된 캠 짜는 부분도 계속 추가적으로 짤 거니까요. 그거 한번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강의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